음. 안녕하십니까. 성공학 이 주차 이 회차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열정과 에너지는 전염된다 입니다. 어, 본 특강 후에는 두 줄 정도 댓글 달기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그 이십일 세기에 가장 확실한 그러한 그, 어, 일어날 일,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미래는 이런 시대가 될 것이다. 근데 그 중에 가장 확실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미래는 여성의 시대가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하세요? 네. 음, 네? 제가 오늘 좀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성공이라는 그런 주제지만 가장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가 미래가 어떻게 변화할 것이냐 하는 걸 잘 보고 거기에 잘 맞춰서 자기를 변화시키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실 여기 보면 이제 그 이제 결혼하셔서 이제 애들도 크고 이런 분들인데, 우리가 정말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가 잘 모르면서 자식들의 삶에 끼어드는 겁니다. 야, 법대를 가야 돼. 응? 라든지 뭘 알아요, 사실은요. 응? 사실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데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괜히 잘못 끼어들었다가 이십 년 후에 내가 말이지 뭐 거기 가려고 그랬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화두가 되겠죠. 아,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어, 나눌 주제는, 음, 사실은 성공의 조건이라는 그러한 제목입니다. 저는 직업적으로, 어, 경영 컨설턴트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음, 씨이오를 만나요. 사장을 많이 만나고, 그다음에 굉장히 많은 회사를 다니고, 어, 그동안 한 십 년 동안 한, 한 천오백 개 정도의 기업을 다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최고 경영자죠. 예, 예, 주임 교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엠비에이 전문 경영학 석사를 키우는 학교의 이제 교수이기도 한데, 근데 그분들 한 오백 명 정도를 이제 자주 만나다 보니까 본, 아니, 본능적으로 보는 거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 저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관상은 어떤가? 그다음에 걸음걸이는 어떨까? 뭐 이런 거. 굉장히 그런 것들을 많이 좀 보, 보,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저, 저는 여러분들 그런 것들에 관련된, 그래서 사실 무슨, 예, 성공에 관련된 그런 아주 그냥 그런 뻔한 책의 얘기가 아니고 살아 움직이는 그런 얘기 중에 몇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면 어떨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좀 나왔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예, 예. 근데 저는 오늘 와서 좀 느낀 중에 하나가, 아, 이, 이분들은 좀 좋은 점도 있지만 안 되겠다고 하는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니까 메모장을 갖고 계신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우리는 선수기 때문에 딱 보는 순간에 저, 저, 저 사람이 잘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판단하잖아요. 근데 아무도 메모한 준비를 안 하는 걸 보고 이분들이 머리가 좋든지, 응? 아니면 생각이 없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요. 이 성공한 사람들은 다 메모를 잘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저 미녀 나와서 들을 때 그럴듯하죠. 여러분들 이런 사람 특징이 뭐냐면 들을 때 그럴듯해요. 어, 좋아서 강의. 딱 나가는 순간 다 반납하잖아요. 그렇죠? 사실 여러분들 그 성공은 별거 아닙니다. 습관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메모하는 습관 꼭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아무리 바빠도 항상 하는 게 이 메모장입니다. 그래서 항상 침실 위에 두고 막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메모를 좀 해주시길 바래요. 첫 번째 제가 좀, 에, 얘기하고 싶은 건 성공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공하는, 생각하는 성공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냐 하는 겁니다. 아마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그렇죠? 어떤 분은 뭐 돈을 많이 버는 거, 어떤 분은 뭐, 음, 높은 권력을 갖는 거. 굉장히 그 성공의 정의가 다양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제가 누가 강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생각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근데 굉장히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 결정을 잘못하게 되면요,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 나중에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산에 올라간 다음에 이 산이 아닌 게 돼요. 그렇죠? 그건 굉장히 사실 곤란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몇 가지 드릴게요. 숙제. 근데 첫 번째 숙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공의 정의를 한번 써보세요. 그렇죠? 한번 나중에 노트에다가 한번 쫙 한번 써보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계속 바뀌어요. 성공의 정의는 계속 바뀝니다. 그렇죠? 어떨 때는 돈이 많은 사람이 됐다가도, 그렇죠? 어떨 때는 좀 더 자유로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계속 써보시고 계속 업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참고 삼아 제가 이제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정의 같은 거, 그다음에 제가 많이 모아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가정에서 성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가정에서. 두 번째, 어, 일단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응? 뭐 동냥을 하면서 성공했다고 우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자유로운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면 사실은요, 이렇게 무슨 뭐, 어, 국회의원 선거에 나가건, 그 다음에 씨이오가 됐건, 이런 사람을 볼 때마다, 아, 나는 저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귀를 잘 기울이시면 돼요. 꼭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성공의 정의가 뭔지를 한번 꼭, 꼭 써보시는 거. 이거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또 생각해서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음, 지속 가능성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 엠비씨에서 성공시대라는 그러한 그 프로그램을 했던 거 기억하죠? 굉장히 저도 재밌게 봤었어요. 근데 그 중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파산, 이혼, 감옥 간 거 알고 계세요? 네? 근데 저는 그분들을 비난하자는 게 아니고 그만큼 성공을 유지하는 거 쉽지, 쉬운 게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뭘까 생각하면 저는 한철 장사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해수욕장 가서 나가면 뭐, 맨날 뭐 느껴요?
근데 해수욕장 같은 데는 가격도 왕창 오르고 뭐 되게 불친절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입에 붙은 게 뭐예요? 한철 장사인데. 그래서 이 사람도 한, 한 번에 왕창 벌어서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일 년을 쓰겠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인기인들 중에서도 한철 장사를 생각하는 사람 많이 있죠. 인기가 얼마나 갈지 모르니까 그냥 온갖 군데 다 출연하잖아요. 채널 돌릴 때마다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응? 아, 보는 나도 지루한데 하는 그 사람은 얼마나 지루할까? 저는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아마 그분 머릿속에도 이 한철 장사라는 그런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근데요, 사실은요, 누구나 우연에 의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인기를 얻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유지 발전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하는 이 성공을 어떻게 지속 가능하게 만들 것이냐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러한 얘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면서 우리 선수들은 이렇게 그런 걸 많이 보거든요. 그분의 말하는 그런 단어를 보면서 그분이 잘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많이 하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 단, 이런 단어 쓰는 사람들은 조심하십시오 하는 게 있어요. 첫 번째, 한철 장사. 이런 걸 입에 붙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 대박 운운하는 사람들. 그렇죠? 대박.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세 번째, 인천에 배만 뜨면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인천에 배만 뜨면 모든 게 다 해결된대요. 떴을까요? 안 떴을까요? 영원히 안 뜹니다. 그런 배는 뜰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성공이라는 게 무슨 잭팟 터지듯이 생각해요. 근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인생은 굉장히 축적입니다. 그렇죠? 지식도 뭐 명예도 모든 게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 그게 결국 성공이라는 걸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지, 지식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렇게 어쨌든 좋은 강의 듣잖아요. 그럼 이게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바뀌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서도 여러분들 굉장히 성공에 굉장히 가는 좋은 중간대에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맞나요? 네. 근데 이런 얘기가 박수를 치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주 <laughs> 그렇습니다. 네. 어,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역시 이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보면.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부자들이 가진 돈을 다 뺏는 거야. 어느 날. 예? 그래서 그걸 다 나눠줘. n분의 일로 다 나눠줘. 응? n분의 일. 그럴 수 있잖아요, 사실은요. 그래도 한 육 개월만 지나면 다시 그 사람들 부자가 됐을 거라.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예? 그러니까 결국요, 우리의 모든 출발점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이 사람들 무슨 생각을 하냐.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아는, 어, 그, 사장님들 많이 있는데, 그 풀무원의 남승우 사장님한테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이제 직원들한테 늘 한 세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조심해야 될 세 가지. 사람이 살면서. 첫째, 초년 성공입니다.
둘째, 중년 상처. 셋째, 말년 빈곤. 음. 이분은 이거를 반드시 꼭 조심해야 돼. 정말 조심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굉장히 강조 많이 해요. 초년에 성공하는 거죠. 음? 두 번째, 중년 상처는 중년의 상처라는 건 부인이 죽는 거니까 꼭 부인이 죽는다는 거 플러스 뭐 가정이 파탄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혼을 한다든지 뭐 별걸 한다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말년 빈곤은 말년에 돈이 없는 거. 이거 조심하라. 저는 굉장히 간단한 얘기지만 굉장히 많은 교훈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초년도 있고 중년도 있고 다 한데, 특히 초년에 계신 분들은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예? 초년에 성공하는 거. 여기 초년에 몇 분 계신데 어떠세요? 예? 초년에 성공하고 싶으시죠? 응? 저기, 저쪽에 계신 분은 초년, 초년이신 것 같은데. 그러세요? 음, 음. 제가 볼 때 보통 초년은 저는 한, 한 서른다섯까지는 저는 초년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한 사십, 뭐 그 정도까지는 제가 볼 때는 요즘은 또 이게 달라졌기 때문에 저는 중년은 한 사십에서 한 육십 정도, 그죠? 육십오 세까지 중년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육십오 세 이전 정도가 약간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나이에 대해 뭐 좀 불만이 있으신가 그래요? 그러세요? 칠십, 사실 칠십까지 잡고 싶었는데 칠십은 조금 그래서 한 육십오 세로 약간 좀 낮춰 잡았습니다. 나이에 대한 개념이 계속 바뀌죠. 어떤 일본인 학자는 자기 나이에 영 점 칠을 곱해야지 정말 나이라는 얘기예요. 왜 그래요? 옛날에는 사실 환갑 잔치를 못 보고 죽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환갑을 얘기를 안 해. 환갑이라는 거를. 실수도 잘 안 해. 희수 정도 돼야지 얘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정도가 늘어난 거거든요. 그리고 다, 다 늘어났잖아요. 저, 이거 칠, 영 점 칠 곱하면 딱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음, 제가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어, 여러분한테 뭐 하나 물어볼까요? 여러분, 철이 들었다, 철이 안 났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네. 거기서 나오는 철이 뭘까요? 어른스러워. 아니, 그 단어의 뜻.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생각? 계절입니다, 계절. 예? 우리 철이 났다 할 때는 사철. 사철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철. 철이 났다는 거예요, 철이. 그 철이 안 났다는 건 뭐예요? 철에 맞는 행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절이라는 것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행동이 다르죠. 봄에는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여름에는 땀을 흘리고, 가을엔 걷어들이고, 겨울엔 좀 쉬고. 이게 철에 따른 행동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초년에 대박을 꿈꾼다고. 초년에. 근데 대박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초년에. 증권 투자한다든지 뭐 해갖고. 사실 초년에 성공한다는 건 뭐냐면요, 그만큼 대가를 치르지 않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결국 그래서 초년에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돈을 올바르게 쓰지 못해요. 그래서 무슨 바람을 핀다든지 뭐 도박을 한다든지 뭐 엉뚱한 짓을 한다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사십 이전에 번 돈은 자기 돈이 아니다 하는 얘기를 많이 해요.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 많이 있잖아요. 예? 우리 주변에서 제일 흔하게 보는 게 뭐예요? 북한에 있는 우리 땅, 응? 땅을 담짝으로 오는 사람이 없다. 그쵸? 뭐, 응? 우리 할아버지 때는 그렇게 부자였다고 하더라. 난 본 적은 없다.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제가 제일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초년 성공을 조심하십시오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그렇죠. 말년 빈곤. 음, 여러분, 초년에, 초년에 돈이 없는 건 어때요? 창피해요? 창피하지 않아요? 창피하지 않죠. 초년에 돈이 없는 건 당연하죠. 오히려 초년에 돈이 많은 건 이상한 거예요. 그 자기 돈이 아니죠. 다 부모님 돈일 가능성이 있죠. 근데 말년에 돈이 없는 거는 누구 잘못이에요? 본인 잘못일 가능성이 있어요. 누굴 원망해요? 나이 오십 넘어서 부모 탓할 수 있어요? 아이고, 내가 아주 그냥 지, 지리 둥산 부모 될 거야. 내 아직 그 사람들 우습게, 저 미친놈 아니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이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초년에 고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쉽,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쉽게, 쉽게 성공한 것 같지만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었어요. 굉장히. 그래서 제가 만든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고생 총량의 법칙. 뭐 이 법칙은 뭐 학문적인 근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예? 제가 이제 혼자 만들어낸 법칙입니다. 고생 총량의 법칙. 감이 오세요? 응? 그러니까 사람이 평생, 평생 고생해야 될 총량은 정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두 가지 선택이 있죠. 첫 번째 뭐예요? 초년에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고생해서 말년을 풍요롭게 지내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뭐예요? 초년에 룰루랄라, 그쵸? 삶의 질 얘기하고, 그쵸? 유유자적하다가 말년에 망가지는 것. 전 두 가지 선택밖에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볼 때 중간에 아무것도 없이 가면 제일 좋지만 저는 굉장히 맞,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결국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어떻게 갖고 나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사실은요, 굉장히 돈, 돈, 돈을 바라지만 사실은 돈 벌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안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초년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기간이에요? 제가 볼 때 전문성을 확보하는 기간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게 뭐 꼭 대학을 나오고 이러는 부분이 아니죠. 내가 그래서 무슨 뭐 바느질을 한다 하더라도 한 십 년 정도 하다 보면 도가 트이잖아요. 그래서 바느질 업계에서는 이 사람이 일인자다라든지. 그렇지 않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만의 그냥 가치를 높여가는 기간이죠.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그렇게 십 년 정도 투자하지 않아요. 요즘 제일 많은 게 뭐예요? 메뚜기처럼 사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메뚜기. 요즘 제가 대기업의 신입사원 연수 가보면 한 이십 퍼센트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힘들거든요.
한 삼 개월 보면 우르르 나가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한 몇 달 있다가 또 저쪽으로 가고. 그래서 제가 그걸 메뚜기라고 하거든요. 메뚜기. 메뚜기처럼 움직이는. 그러니까 전문성이 확보되지, 확보되지 않지. 확보되지 않지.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초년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 근데 만약 우리가요, 그러한 것, 초년을 되게 잘 정의하게 되면 삶이 힘들지 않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 이게 지금 고생이 내 전문성을 쌓기 위한 당연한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고생스럽지가 않죠. 제가 우리 제 딸이 지금 대학교 이 학년인데, 근데 얘가 어느 이제 모 컨설팅 회사에 제가 인턴을 이제 취직을 시켰는데, 이 방학 동안 평균 귀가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새벽 네 시야. 지난 어저께는 새벽 한 시에 왔다 너무 좋아하더라고. 일찍 끝났다고. 그래서 내가 좀 궁금했어요. 제가 왜 저렇게 무지하게 힘들잖아, 사실은요. 근데 보니까 딱 느낀 거야. 이 일이 일단 재밌고, 여기서 조금 실력을 키우게 되면 자기가 굉장히 그 실력 있는 사람이 될 거라는 감이 온 거야. 그러니까 고생을 생각하지 않는 거야. 굉장히 중요하죠, 어쨌든 그런 것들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할 때도 말이죠. 우리가 무슨 마음을 먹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어떤 그 피자 회사 사장님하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알바생을 준 거예요. 알바생을. 근데 한 친구는 삼 개월 동안 일을 하는데 들어오는 날부터 옆 가게하고 비교를 하는 거야. 옆에 가게는 시간당 사천 원을 주는데 우리는 삼천오백 원이고, 옆 가게는 가운을 주는데 우리는 가운도 없고, 옆 가게는 휴게실이 있는데 우리 휴게실이 없고, 하여튼 석 달 그런 거야. 그러다 그만뒀어요. 응? 한 친구는 뭐 그런 거에 대한 불평은 별로 없고 그냥 열심히 했는데 끝나는 날 사장님한테 간단한 리포트를 내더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니까 시간대별 내방객 현황 이런 거예요. 시간대별로 사람들이 어떻게 다르고 나이별로 시키는 메뉴의 차이점, 또 현재 문제점과 개선 방안. 그래서 뭐 이럴 때는 알바를 더 쓰면 좋고요, 이때는 놀고, 이거 다 썼어. 여러분 같으면 어떤 사람을 나중에 시키겠어요? 볼 것도 없는 거죠. 볼 것도 없는 거죠. 전 그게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초년을, 그쵸? 우리가 초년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이 달라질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카피를 잘해서, 이게 복사를 잘해서 사장까지 올라간 사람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다 학교 졸업하고 나서 회사 가면 뭐 기똥찬 일을 시키나요? 다 허접한 일 시키잖아요. 복사해라, 커피 따라. 그럼 대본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야, 내가 커피 타려고 대학교 사 년 공부했냐? 씨. 응? 야, 사람을 뭘로 보냐, 이놈아. 뭐 이런, 이런, 그렇지 않겠어? 그러니까 어, 입을 쭉 내밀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런 생각을 하면 입이 나오는 거야. 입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시키는 사람도 불편해. 그런 사람은요. 그러니까 안 시키게 돼. 편하죠. 안 시키는데 편하죠. 근데 이 사람은요, 복사를 시켰는데 제 맨 처음에 복사 그 유리를 깨끗이 닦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리가 더러우면 좀 지저분해서 깨끗이 닦고, 근데 항상 그걸 딱 맞추고 가고, 딱 맞춰가지고 하고, 와서 어떨 때는 확대를 하기도 하고 축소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항상 뭐 넘버링 같은 것도 매기고. 그러니까 복사한 것만 봐도 누가 복사한 거 딱 이제 탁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러다 보니까 다른, 다른 미션을 준 거. 너 이것도 한번 해봐라. 또 결국 이쪽 사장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뭐 눈에 딱 띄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은요, 무협 영화 이런 걸 너무 많이 봐서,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서 세상을 너무 좀 이상하게 생각해요. 뭐 짜자자잔 이런 거 생각한다고요. 뭐 개봉박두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어느 날 갑자기 스타가 된다? 이런 거 없어요. 다 작은 것들이, 다 작은 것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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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성공이 되는 거예요. 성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요, 우리가 이 초년을 어떻게 잘 정의할 것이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보면요, 너무너무 많은 얘기도 있죠. 우리 이제 필라 코리아의 윤현수 회장, 이런 분이 초년 고생의 대표적인 선수죠. 이분은 뭐 조실부모였잖아요. 아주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근데 학교 운이 없어요. 들어갈 때마다 맨날 떨어지는 거야, 시험. 예? 또 사, 회사 들어가는데 맨날 회사가 망하거나 뭐, 뭐 하여튼 뭐 진짜 안 풀려. 그래서 이 사람 얘기는 서른 살 이전에는 자기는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깰 정도로 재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대한민국 굉장히 큰 부자 중에 한 사람이 됐죠. 근데 그분의 자서전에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와 있어요. 응? 내가 보면 그런 젊었을 때의 고생이 결국 나한테 가장 큰 자양분이 된 것 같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참 많이 합니다. 음. 근데 사실은요, 그냥 고생하는 건 소용없어요. 그냥 고생해봐요. 사람만 상해요. 그렇지 않겠어요? 고생에 의미를 부여해야 돼요. 의미를. 아, 맞아. 고생할 가치가 있어. 내가 이렇게 고생하게 되면 뭔가 나한테 그런 것들이 올 거야. 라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도 어떤 의미를 두고 직업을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제, 젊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는 직장이 뭐예요? 안정된 직장을 원하잖아요. 공짜 들어가는 이런 것들. 그렇죠? 그래서 뭐 신이 내린 직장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제가 볼 땐 제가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땐 안정되긴 하지만 엑사이팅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안정이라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안정이 그렇게 바람직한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 애를 일찍 일찍 다 키운 사람들 부모 잘 보세요. 애 일찍 키웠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죠? 그렇지만 않아요. 그 외로움 같은 게 있다고요. 나 외로워, 나 심심해 이런 게 있다고요. 애를 좀 늦게 낳은 사람들은 좀 힘들긴 하지. 환갑 넘어서 애 등록금 내려면 좀 좁게 힘이야 들지. 저는 사실 그게 삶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거라고요.
그쵸? 사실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먼저 첫 번째 드리고 싶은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응? 우리가 할 때 우리가 초년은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 아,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잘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그럼 또 성공한 사람들 보니까요, 일에 대한 개념이 달라요. 일. 여러분들한테 만일 음, 그 로또 같은 걸 해서 한 오십억이 딱 생겼다. 한번 여러분들 뭐 하실 것 같으세요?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오십억이 생겼다. 뭐 어떡하세요? 일단 직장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직장. 바로 사표 써? 응? 네? 어, 그렇죠. 음, 어떤 분은 그냥 자기 회사 사겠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자기 사장이 미웠었는데 오십억이 생기면 자기 회사 사서 그 사장을 자기 직원으로 부리면서. <laughs> 근데 보면요, 일에 대한 개념이 다릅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 성공한 사람들이 일 참 좋아해요. 일 참 좋아해요. 좋아하니까 잘해. 관심이 가고. 그러니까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일을 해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어, 강남에서 가장 큰 그 이제 영어 어학원을 하는데, 이분은 보니까 하루에 한 네 시간 좀 자더라고요. 근데 저 그분을 가끔 만났는데 어제, 며칠 전에 만났더니 어, 오랜만에 다섯 시간을 잤더니 머리가 개운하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소리야, 나는 <laughs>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자는데. 근데 하나도 힘들어 보이지 않아. 이 사람 일하는 거 보면 워낙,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 일, 일 자체를. 일 자체를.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성공이라는 부분할 때도 우리가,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까, 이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어요. 하늘나라에 갔더니 아, 정말 내가 원하, 원하던 세상이야. 막, 그쵸? 일단 일을 안 해도 돼. 출퇴근이 없는 거야. 얼마나 끝내줘. 애 등록금 걱정도 없어. 사교육비 없으니까. 그래 뭐 지천에 먹을 거가 있지, 뭐 매일 골프 쳐도 되지, 뭐 저녁마다 뭐 파티지, 뭐 마음대로 옷 골라 입지. 야, 너무 좋은가. 여기가 내가 원하던, 진작 죽을 걸, 내가 왜 늦게 죽었어. 막 이런 생각을 막 했었어요. 예? 그래서 한 삼 주, 한 달 정도가 딱 지났어. 근데 하늘나라에 매니저가 있어요. 거기 관리인이 있는 거야. 오늘 딱 이제 고객 조사하러 왔어요. 어떠세요? 이렇게 하늘나라에서 생활하시는 게 어떠세요? 뭐 불편한 점은 없어요? 뭐, 아, 너무 좋아요. 정말 진작 올 걸 너무 늦게 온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아, 불편한 점은 없으세요? 딱 하나 있다 그랬어요. 아, 뭡니까? 아, 근데 계속 놀다 보니까 조금 심심하네요. 그래서 일거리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응? 일거리 조금 주시면, 많은 거 말고, 응? 야근 같은 거 필요 없고 조금만. 또 이 양반이 정색을 하면서, 아, 저희는 다른 건 다 들어드릴 수 있는데 일거리는 절대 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이번에 성질이 났어. 아니, 내가 무리한 부탁한 것도 아니고, 아니, 일거리 좀 달래는데, 아, 그거 못 들어줄 게 뭐냐. 아, 나 기분 나빠서 못했겠다. 나 지옥으로 보내달라. 라고 딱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늘나라 매니저가, 여보세요. 당신은 지금 여기가 어딘 줄 아세요? 여기가 바로 지옥입니다.
라고 제가 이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네? 아, 잘 될 거야. 이런 생각 참 많이 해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응? 제가 관상을 보니까 긍정적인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맞죠? 예? 아, 느껴져. 우리 선수는 느껴. 정말 중요한 거는 느껴지죠. 만져지진 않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애정이 만져져요? 응? 애정은 느껴진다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요, 이 성공이라는 게 꼭 뭐 돈을 많이 벌고 권력 갖고 이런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좀, 예, 좀 정리할게요. 첫 번째, 성공의 정의가 참 중요하죠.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가 생각하는 성공은 어떤 것일까? 여러분 다 정리해 보시기 바래요. 두 번째, 결국 출발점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무슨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죠. 예를 들면 일도 그렇잖아요. 지겨웠던 일도 이 일 덕분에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사실 일 자체에서 우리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들이죠. 뭐 이러한 것들. 그래서